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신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과 일행들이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는 길에 여리고성에 들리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세리장이며 부자인 삭개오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유대인들이 멸시하는 세리라는 직업을 갖고 있기는 하지만 식민지 하에 있는 유대인들과는 달리 세리장이라는 권위와 권세 그리고 많은 부를 누리고 있는, 그래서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 한 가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그는 여리고성에 들어온 익히 소문으로 들어 알고 있는 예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궁금했고 그를 보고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키가 작았고 사람들이 많아 예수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권력과 힘으로 얼마든지 개인적으로 예수를 만날 수도 있었지만 그런 예수를 보고자 하는 진실함과 순수한 열정 때문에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앞서 달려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사회적, 정치적, 신체적 위험에도 불구하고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키가 작은 그의 신체처럼 그의 삶 자체가 볼품없고 초라한 자신이었기에 그 누구보다도 치열하게 살아온 인생이었지만, 그러나 그로 인해 쌓아놓은 지위와 부는 결코 그에게 만족과 행복을 줄 수 없었기에 오히려 그때마다 더 큰 공허함에 빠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는 예수를 통해서, 메시아라 불리는 그를 통해서 무언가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모든 것을 감수할 수 있는 열정으로 승화되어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 주셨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당신을 만나려는 열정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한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소문을 들은 여리고성 사람들 가운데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모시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육신의 질병에 걸려있는 사람이 있는 집이라면 예수님을 통해서 치유받길 원했을 것이고, 귀신 들린 사람이 집에 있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모시어 축귀의 역사가 일어나길 원했을 것이고, 다양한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이 갖고 있는 신기한 능력을 통해서 그러한 모든 문제가 해결함 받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집은 바로 삭개오의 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의 집을 당신께서 유하실 집으로 선택하신 것입니까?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삭개오는 주님이 찾고 계신 잃어버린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의 집에 유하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삭개오 외에 다른 사람들은 잃어버린 자가 아니라는 뜻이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잃어버린 사람들이 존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예수님이 찾고 계신 잃어버린 영혼, 그리고 잃어버린 자의 심령을 가진 사람은 오직 삭개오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찾아가 주셨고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으며 그의 집에 유하시겠다고 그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삭개오뿐이겠습니까? 사람의 겉과 속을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찾고 계신 잃어버린 자는 오직 삭개오뿐이었으며 그가 이와 같이 선택받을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자신의 집에 유하시겠다는 말씀을 들은 삭개오는 속히 그 나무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영접했습니다. 한편 이 모든 것을 곁에서 지켜보고 있던 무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본문 칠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세리장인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자 뭇사람들이 이를 보고 수군거렸습니다. 그들의 수군거림은 예수님에 대한 실망감이 다분히 들어있습니다. 적어도 그들은 예수가 메시아라면, 그리고 랍비나 선생이, 선지자라면 그는 분명 그와 같은 죄인의 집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은 죄인의 집, 그것도 죄인의 수장이라고 불리는 세리장의 집에 예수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신들이 기대에 못 미치는 예수를 향해서 이처럼 실망감을 담고 수군거렸음을 본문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때에 삭개오의 집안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예수님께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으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내 갑절로 갚겠다고 결단하였습니다. 삭개오에게 돈이란 무엇입니까? 그에게 돈이란 단순한 금전적 가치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돈이란 지난 시간에 함께 살펴본 것처럼 그와 그의 가정을 지킬 수 있는, 그리고 앞으로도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그가 신봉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가정과 자신의 미래를 책임지기 위해선 반드시 돈이 필요했기 때문에 일생토록 지금까지 동족들에게 멸시와 조롱을 당하면서까지도 치열하게 돈을 모아 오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께 자신의 가진 돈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돈을 나누어 주겠다는 것은 자신이 지금까지 일생에 놓은, 이룩해 놓은 자신의 인생을, 자신의 가정을, 자신의 미래를 내려놓겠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요구하셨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그에게 부자 청년 관리에게 말하신 것처럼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께 자신의 가진 재산의 반은 가난한 자들에게, 나머지 반도 자신이 갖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사람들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 갑절로 내어놓겠노라고, 실질적으로 자신의 모든 재산을 포기하겠노라고 결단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모든 것이 가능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이라고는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의 집에 유하시겠다는 말씀뿐이었는데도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에게 해주신 유일한 두 말씀, 그 말씀 속에 삭개오의 변화를 일으키는 놀라운 역사가 담겨져 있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삭개오의 변화가, 변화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의 음성에서 비롯되었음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찾아오시기 전부터 예수님께서 가실 길을 미리 파악하여 먼저 그 길로 앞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삭개오가 예수님이 가실 길을 미리 예측하고 또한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다 할지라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삭개오의 예측일 뿐입니다. 삭개오의 예측대로 예수님이 그 길로 걸어가신다는 보장도, 또한 돌무화과, 돌무화과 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다는 보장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예측한 그 길로 걸어오십니다. 그리고 그가 올라가 있는 돌무화과 나무 위에 앉아있는 삭개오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그의 이름을 불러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신 순간 삭개오는 분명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을 자신의 이름을 알고 계시다는 사실에 대해서, 자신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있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알고 쳐다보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이 있는 돌무화과 나무를 정확히 찾아오셨다는 것은 곧 자신을 만나기 위해 그곳에 오셨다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는 크게 놀랐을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들이 삭개오에게 전해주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에 대해 모든 것을 아는 분으로 그는 이해됐을 것입니다. 이는 곧 그가 왜 지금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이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와 있는지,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와 있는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알고 계시며 또한 그에게 내려오라 말씀하신 것은 그가 갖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는 주님의 음성으로 그에게 들렸기 때문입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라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은 치열하고 수고로운 인생을 살아가느라 고생한 그를 위로하는 주님의 사랑의 음성이었습니다. 얘야 이제 내려와라. 내가 너와 함께 해줄 것이다. 내가 너를 책임져 줄 것이다. 너는 더 이상 염려와 걱정과 근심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앞으로 내가 너를 구원하며 너를 자유케 해줄 것이다. 지금까지 자신에게 살아온 치열한 인생들, 자신이 지금까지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과 힘든 삶을 살았는지 주마등처럼 지나갔을 것이고, 그런 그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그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분명히 자신의 구원주라는 확신이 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자신의 소유가 큰 걸림돌이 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이와 같이 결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순간 그에겐 충격적인 영적 각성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본래 삭개오라는 이름의 뜻은 순결한 자, 깨끗한 자, 의로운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삭개오는 이러한 이름의 뜻과 나타내는 것과 같은 순결하고 의로운 삶을 살지는 못했습니다. 이는 그의 직업이 세리장이라는 데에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세리들을 동족들을 배신한 매국노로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부를 이루기 위해서 동족들에게 무거운 세금을 부과하고 그것을 수납하는 그들은 철저히 자기만을 아는 이기주의자들이었습니다. 때문에 사람들은 세리와 같은 자들을 부정하게 여기며 멸시하고 조롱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는 세리들 자신조차도 스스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래야만 로마의 식민지 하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미명 아래 자신들의 행동을 합리화시켰을 것이며 나중에는 자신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어떠한 꺼리낌도 느끼지 못했을 겁니다. 삭개오 역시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가 세리장이 되었다는 것은 그 누구보다도 어떤 세리보다도 악독하고 악랄하게 세금을 걷어들였다는 것을 의미하며 로마의 충성한 자이었음을 우리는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가 세리장이 된 지금 이 순간까지도 그는 부정한 자로, 의롭지 못한 자로 오늘까지 그러한 삶을 유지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순간 자신의 삶에 대한 회의와 갈등을 느끼게 되었을 것이고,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삭개오야 라고 부르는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어떠한 삶을 살았었는지, 그것이 얼마나 크게 잘못된 일이었는지를 자각하게 되었을 것이며, 주님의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음성을 통해서 자신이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하는지를 깊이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과 가족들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은 자신의 권세나 재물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실 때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그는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때문에 더 이상 자신에겐 재물은 필요 없는 것이며, 더 이상 자신에게는 재물을 의지할 필요도 없는 것이며, 오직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한 가지 사실만으로 그는 만족하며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삭개오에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삭개오의 자각과 결단으로 인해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뿐만 아니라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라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이제 삭개오라는 그 이름과 같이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순결한 자로 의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으며, 그뿐만 아니라 그와 온 집의 사람들이 순결하고 의로운 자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예수님께서는 선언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부자이면서도 하나님 나라의 일은, 구원의 일은 바늘귀에 들어간 첫 번째 낙타가 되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친히 밝히신 것처럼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그에게 가능하도록 역사해 주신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사가 가능해진 것 속에는 주님을 만나고자 했던 삭개오의 열정과 자신에게 임해주신 주님을 만난 이후 과거 자신의 악한 삶들을 청산하고 예수님을 만난 자신의 전인격적인 변화를 삶으로 행동으로 드러낸 삭개오의 믿음 때문이었음을 오늘 본문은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삭개오의 이름은 매국노, 부정한 자, 악한 자, 인간 말종의 대명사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의 이름은 그의 이름의 뜻과 같이 이제는 순결한 자, 의로운 자의 대명사가 될 것입니다. 그가 앞으로도 세리장을 계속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악랄하고 악덕했던 세리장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 자신에게 주어진 책무를 정직하게 감당하는 세리장이 되었을 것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그의 변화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알게 해주는 이정표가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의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 삭개오와 같은 부적합자라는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더럽고 추하고 부적합한 사람들인지 그건 누구보다도 내 자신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바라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름을 불러 구원의 자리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순결한 자, 의로운 자라는 자라고 불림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어떠하겠습니까? 삭개오처럼 변화된 우리의 삶으로, 행동으로 주께 받은 은혜가 표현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변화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변화되지 않는 신앙은 생명력이 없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삶에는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의 모습이 분명하고 명확하게 달라져야 합니다. 예수를 믿은 후에도 어제와 오늘은 달라져야 하고 오늘과 내일은 또한 달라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찾아와 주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신 그 은혜를 날마다 내 가슴 속에 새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주님만이 나의 전부를 아시는 분이시며 나의 앞길을 진리로 이끌어 주실 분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순결한 자, 의로운 자라 불러주신 그 사랑을 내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아직은 부족하지만, 아직은 완악하고 죄 많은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자 하는 열정으로 주님의 자녀답게 살고자 하는 열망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며 삭개오에게 말씀하시듯 이제 그 나무 위에서 내려오라. 이제 너의 집으로 가자. 내가 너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며 너의 집에 유하겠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세상에서 살아왔던 치열한 지난 삶들을 뒤로하고 이제까지 쌓아놓은 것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모든 생각은 접어버리고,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고수하고 있던 모든 삶의 모습들은 뒤로 한 채 오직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 여러분의 심령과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삭개오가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경험했을 때 주여 보시옵소서라고 외치며 기쁨으로 결단과 고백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 앞에 기쁨으로 주여 보시옵소서라고 결단하고 고백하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이제까지 돈 우상처럼 섬겨왔지만 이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겠노라고, 이제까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원했지만 이제는 주님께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겠노라고, 이제까지 세상의 부귀영화만을 꿈꾸며 살아왔지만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얻기 위해 살아가겠노라고, 이제까진 나 자신만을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이제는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위해서도 살겠노라고 여러분 모두가 결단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다시 우리는 저 세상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이제는 변화되어서 주님을 증거하는 세리장이 되었던 것처럼 이제 똑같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 돌아갔을 때 과거의 내 모습으로가 아닌 변화된 우리의 모습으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는 저 여러분의 심령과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분명 여러분에게 오늘 주의 구원이 이곳에 임하게 되었다라고 선포해 주실 것이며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은 점점 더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